벨리곰이 무대 위로 등단을 천천히, 아이고, 보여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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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라왔습니다. 벨리곰. 자, 포토월에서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이! 자, 장다아 씨 오늘 너무나 사랑스러운 미소, 볼하트 좋아요. 좋습니다. 아, 너무 심쿵 미소를 보여주고 있는 장다아 씨. 왼쪽도 좀 보여주시겠어요? 왼쪽도. 왼쪽 좋고요. 아, 꽃받침 너무 좋아요. 네. 여름 극장가가 상큼해지고요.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도 볼하트도 좋고요. 꽃받침 좋고요. 아, 하트. 관객들에게 어머 상큼미가 극장을 채웁니다. 너무 예쁘신데요. 네, 볼하트 요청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다시 한번 취재진분들의 요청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왼쪽으로 이제 퇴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잠시 후에 두 분을 또.